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큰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백성을 섬긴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첫째, 백성을 사랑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 고위직에 있었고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어려움과 모욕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과 나라를 진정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둘째, 맡겨진 일에 성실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직무에 충실하여 아닥사스다 왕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그의 성실함은 왕이 그의 근심을 알아차릴 정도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왕 앞에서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고하고 성벽 재건을 위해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왕은 그의 요청을 받아들여 필요한 자원과 지원을 아낌없이 허락했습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평소에 신뢰받는 인물임을 잘 보여줍니다. 셋째, 어려움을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온 느헤미야는 백성과 함께 성벽 재건을 시작했으나 산발랏과 도비야의 방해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백성을 독려하며 반은 건축하고 반은 경비를 서게 하는 지혜로운 대처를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며 백성과 함께 일했고 결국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을 완성합니다. 그는 이 모든 공로를 하나님께 돌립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에서 비롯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맡겨진 일에 성실히 임하고 있습니까? 문제가 닥쳤을 때 기도와 지혜로 잘 해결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을 사랑하게 하시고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하시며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지혜를 의지하여 문제를 해결하게 하소서.